낭비예요, 무조건. 근데 이 가디건 예쁜데? 다른 색깔 없나? 아, 베이지 gray charcoal? 이거 이쁘다. 오, 이거 픽 괜찮네. 이거 어때요? 또 해볼까, 그거? 마침 파란색 옷 입었구나, 내가.
기술 들어갑니다.
어, 잘 어울려. 어, 잘 어울리는데? 이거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? 너무 줄였다. 이쁘죠, 이거? 아이보리 잘 어울린다, 나. 내가 알파카 색깔이 잘 어울린다니까. 어, 그건 몇 분 전에 저한테 물어봐 주세요. 지금은 저는 그때의 저가 아니니까. 이 색깔 이쁘지? 이 색도 이쁘긴 한데 남자들은 어두운 거 안 좋아하잖아. 이거 약간 할머니 같기도 해. Hey, Sissy, what, what color? 이쁘, 이쁘긴 한데. 나랑 키 비슷한 연예인 누구 있지? 현아가 백육십육이라고? 나도 이렇게 마르고 싶다. 아, 단발머리라고 해야겠다. 어, 이 스타일은 어때요?
기술 들어갑니다.
어, 잘 어울리긴 할 것 같아. 나도 지금 느꼈어.
어때요? 똑같이 머리 넘기자. 어때요? <laughs> 키워줄까? 좀 내려가야 돼. <laughs> 잘 어울리지, 근데 뭔가. 나 남자 옷도 잘 어울려.
기술 들어갑니다.
보자. 어, 이게, 아, 여기 란파가 있어가지고. 이렇게 해야 돼. 송혜교처럼 다시 태어나고 싶어. 나 그래도 어릴 때 송혜교 닮았다는 얘기도 좀 들었어. 중딩 때.
갑자기 전화해서 또 yeah, 불러낼지 몰라.
아, 표정도 똑같이 해야지. 오 대 오구나, 걔는. 표정도 똑같이. 먼, 먼 데를 응시하면서. 이거 그냥, 이거 락, 락커인 줄 알았는데, 전지. 숱 되게 많다. 아, 패션에 그래도 신경 안 쓸 순 없죠, 아예. 누가 찍으러 오진 않지만. 저는 그냥 방송도 킬 거고, 음, 와, 몸매 쩡어로 유은혜 살 뺀 거 봐. 존 이쁘다. 졸라 이쁜데? 어머, 다리 미인이야. 근데 여름이 아니라 이렇게 못 입고. 아이유 피부 봐. 내가 볼 때는 티에 바지야. 그 미만 잡이다. 그렇게 편하지 않을 것 같아. 하나 더 걸치면 가디건. 안에서 열세 시간 동안 편하게 있어야 되는데 편한 옷이어야 되지 않을까요? 롱원피스 개편하겠다.
여기다가 이렇게 자켓이나 편하게 있어야 되면, 우와, 몸매 쩔어, 선미. 가죽 바지를 이렇게 소화할 수 있는 연예인은 몇 없을 거야, 진짜로. 위에 캐주얼하게 입어야지, 나는. 서현이에요? 서현은 사진이 더 난, 아니, 화면이 더 난 것 같아, 서현은. 실물 별로던데. 아, 올바르다. 올바른 편한 건강 패션. 근데 이거 설리가 입은 거 이거 얼마인 줄 알아요? 이삼십만 원 하는 거다. 럭키슈에트다, 저거. 그래서 나는 어쨌든 긴 원피스에다가 위에 바바리 입던지.